안녕하세요. 소비시대입니다. 오늘도 판매량과 평점을 기준으로 엄선한 상품들 소개해볼게요. 더 많은 쇼핑 정보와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 확인하시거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
레노버의 전문 등급 마사지기는 기대 이상으로 큰 사이즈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목을 포함한 다양한 부위에 적합하며 여섯 개의 마사지 헤드가 탑재되어 있어 사용자의 필요에 맞춘 최적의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전반적으로 진동이 우수하고 그립감도 훌륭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제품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전반적으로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
휴대용 에이아이 마사지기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제품입니다. 네 개의 교체 가능한 마사지 헤드로 다양한 근육 그룹을 효과적으로 자극할 수 있으며 약 십오 킬로그램의 강력한 마사지 강도를 제공합니다. 특히 육 단계 속도 조정 기능이 있어 개인의 필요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입 씨 고속 충전으로 편리함을 더했고 삼십육 일의 긴 배터리 수명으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하기 좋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인체공학적이며 미끄럼 방지 핸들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품질을 자랑하는 마사지기는 일상 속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해줄 것입니다.
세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
삼각형 근막 마사지기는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마사지 헤드가 제공되어 다양한 부위에 맞춤형 이완이 가능합니다. 복합 재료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팔과 같은 특정 부위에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이 많아 제품의 성능이 기대됩니다. 만족스러운 품질 덕분에 전반적으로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피트니스 후 근육 이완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